<clears throat> 자, LS머트리얼즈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폭격기 주폭입니다. 자, LS머트리얼즈 예전부터 우리가 상장 이전 이후에 우리가 봤을 때 울트라 캐패시터로 우리가 주가를 좀 상승시켜주는 모습들을 보여줬었는데, 자, 우리 주가 지금 상태 어떻습니까? 많이 망가졌죠? 자, 근데 우리가 이 하방 추세를 꺾고 나와서 지금 하방 경직 흐름을 보여주고 나왔고, 우리가 이 부분, 이 부분에서 지금 지지 구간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강력하게 지지 구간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위에 이 물량대에 대한 저항 세력, 저항 세력 구간을 보고 있는데, 자, 우리가 여기서 수급만 이끌어 준다면, 수급량만 터트려 준다면 충분히 가능성 있는 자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좀 이슈를 좀 대응해 나가야 될지 이런 부분을 먼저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되겠고요. 자, 두 번째 기술적인 분석, 그리고 세 번째 총평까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LS머트리얼즈, 지금 우리가 미 대선 쪽에 관심을 조금 가져야 되는데 왜 그러냐, 트럼프 리스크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자, 에이엠디 철회 정도의 얘기가 나와주고 저, 이 전기차 지원금에 대해서 아주 부정적으로 대답을 했었습니다, 트럼프가. 그러면서 이차전지 수급 쪽이 빠지면서 어디까지 갑니까? 테슬라 쇼크까지 갑니다. 자, 테슬라 쇼크까지 오는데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좀 접근을 해야 되냐면, 이제 미 대선이 이제 연말이 있다 보니까 우리가 조금만 더 조심스럽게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렸는데, 자, 우리가 최초에 예전에 한 이때쯤에 우리가 구간에 진입해서 이 구간에서 매도하고 지금까지 흘러내리고 기회만 엿보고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방송을 했다, 했다는 이유는, 이유는 딱 한 가지 있겠죠. 기회가 곧 오고 있다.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최근에, 최근에 다시 한번 이렇게 주가를 올려주려는 올려주는 모습들이 이렇게 포착이 됐었는데, 자, 우리가 이런 모습들을 지금 딱 봐서라도 아, 충분히 이슈거리만 있으면, 자, 이슈, 이 이슈 그리고 시황만 좀 따라준다면 우리가 충분히 여기서 수익을 또 추가적으로 볼 수 있겠다라는 대략적인 어느 구도가 나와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봤을 때 지금 미어도 다시 한번 개미들의 이차전지 은행 이티에프에 물탔다. 자, 이 뜻은 무엇입니까? 이차전지가 지금 대표적으로 LS머트리얼즈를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지만 전체적으로 이차전지 수급들이 빠지면서 주가가 내려왔다는 겁니다. 자, 이러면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지금 개미들이 다시 한번 진입을 했다는 건데, 자, 이, 이로 봐서는 우리가 사실상 전기차 말고 우리가 친환경적으로 울트라 캐패시터는 또 어디다 쓰입니까? 로봇에도 쓰이고 또 어디? 이 풍력 발전기에도 쓰인다. 자, 그러면서, 그러면서 우리가 앞으로 나중에 봐야 될 먹거리에 대해서는 일단은 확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시점을 어떻게 봐야 되냐면 우리가 시간 비례해서 그만큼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느냐, 이 부분을 봐야 된다는 거죠.
자, 이걸로 우리가 나중에 예를 들어서 한 사 년이 걸렸다고 칩시다. 수익이. 근데 다른 종목으로 일 년이 걸렸는데 우리가 굳이 사 년을 기다릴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근데 지금 다시 한번 그 수익 구간에 들어와 준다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다시 한번 매수로서 대응하는 구간 다시 한번 들어오고 있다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고, 지금 이 구간 우리가 강력하게 지지 구간을 밟아주고 있으니까, 더군다나 이 하방 경직 흐름을 좀 보여줬으니까 우리가 이 구간에서 조금 더 전략적으로 매수를 한다면 우리가 추가적으로 수익은 조금 더 눌려, 눌려, 수익, 수익을 조금 더 우리가 노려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오늘 같은 경우도 삼 퍼센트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위, 물론 윗꼬리를 좀 보여줬지만 이 구간, 이 저항 구간만 뚫어준다면 앞으로 우리 주가 회복하는데 대략 삼만 원 선까지는 문제없이 올라가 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물론 우리 여러분들 생각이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충분하게 이차전지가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와 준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왜 그러냐? 자, 어쨌든 간에 이 주식시장의 수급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급들이 계속 패턴에 따라 돌아가고 있는데 이 사이클이 다시 한번 돌아온다는 겁니다. 결국엔 지금 반도체 슈퍼사이클 때문에 반도체 쪽이 이슈로 받고, 그 다음에 어디로 가냐? 로봇 쪽으로 가고, 로봇은 뭐가 필요하냐? 이차전지 쪽이 필요하겠죠. 그러면 이러면서 다시 한번 수급들이 이렇게 뺑뺑뺑 돈다는 겁니다. 더군다나, 더군다나 우리 정부에서는 이차전지 이거 피, 이거를 포기하기엔 너무 지원금도 많이 주었고, 더군다나 우리가 앞으로 볼 기술력이 이차전지에선 좀 강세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더 수급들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드리려는 건 어떤 드린, 어떤 부분을 좀 드리려고 하냐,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제가 이렇게 시나리오대로 우리가 한번 극복을 좀 해보, 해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 위에 보신 번호 공일공 육사일일 팔칠공육으로 문자 주시면요, 엘에스라고 이 두 글자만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주시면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카톡방을 개설을 해놨는데, 여기 이차전지 관련해서 교수님과 그리고 저, 그리고 각 주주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우리가 피셜들을 대략적으로 모은 다음에 분석 자료까지 만들어서 지금까지 나왔던 공시나 시황이나 이런 걸 종합적으로 했을 때 대략적인 어떤 시나리오로 가겠다라는 우리가 대략적인 여러 가지 방안을 세워놓고 대응을 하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거는 전체적으로 제가 무료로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단톡방 입장도 무료로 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 필수적으로 들어오셔서 수익을 가져가셔야겠죠. 더군다나 여기 위에 계신 분들은 특히나 필수로 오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다시 한번 주가가 이 상승해 줬을 때 여기서 우리가 그냥 본전 보고 나오느냐, 아니면 수익을 다시 한번 가져가는 모습들을 보여주느냐, 우리가 그 모습에 달려 있다는 거죠. 자, 우리 여러분들 지금 사실상 세력도 잡혀 있습니다. 왜 그러냐?
지금 세, 세력이 이만큼에서 우리가 거래량을 터트려주면서 들어왔었는데, 자, 지금 아직까지 매도한 흔적이 안 보여준다는 겁니다. 자, 그 뜻은 무엇입니까? 세력도 물려 있다는 겁니다. 그럼 세력도 물려 있다는 거는 어떠한 이슈로 다시 한번 끌어올릴 수 있는 명분을 준다는 거죠. 자, 이러한 명분 여러분들 대략적으로 좀 말씀을 좀 드리면, 자, LS머트리얼즈도 이제 슬슬 전략적인 움직임이 나와준다는 겁니다. 자, LS머트리얼즈 유씨 활용 대전력 부하 제어 시스템 개발. 자, 이거는 무엇이냐? 우리가 밑에 보시면요, 울트라 캐패시터, 우리 장점이죠. LS머트리얼즈가 개발한 겁니다. 활용해 전력망 전압을 일정하게 유지, 전력을 안정적하게 공급해주는 시스템. 뭐 어디다 쓰이겠습니까? 풍력 발전기에 쓰이겠죠. 그렇죠? 보시면 일반 배터리와 달리 중 반, 뭐 방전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뭐 풍력 발전과 태양 발전 이런 거에 대해서 사용이 가능하다 나와 있죠. 자, 이러면서 지금 전기차 쪽에서 수급이 안 되니까 다시 한번 이 친환경 쪽으로 돌려보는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어차피 세계적으로는 이제 친환경에 대해서는 포기는 못하는 과제이기 때문에 우리 LS머트리얼즈도 이제 전략적으로 조금 나아주려는 모습들이 나와주, 보여주고 있다. 다시 한번 이십삼 년도 황제 종목이라는 LS머트리얼즈가 다시 한번 왕의 귀환으로 한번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영광의 순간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무료로 제가 잡아볼 건데, 자, 이러한 정보들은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나눠줄 겁니다. 자, 어떻게 해요? 위에 보이신 번호 공일공 육사일일 팔칠공육입니다. 자, 엘에스고요. 자, 이렇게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매매가 들어갈 건데, 자, 지금 바로 들어갈 건 아닙니다. 우리가 정확한 타점에 정확히 우리가 안정적인 포지션에 들어갈 건데, 자, 많은 피씨알들이 많습니다. 왜 이차전지 죽었는데 왜 이런 리스크에 투자를 하느냐? 자, 우리는 이런 무능함에 무지력에 투자를 하겠습니다. 왜? 나머지들 우리 나머 <clears throat> 우리 다른 주, <clears throat> 다른 투자자분들이 안 사실 때 사야 우리가 미리 나중에 뉴스 뜨고 올라왔을 때 그때 매도해야 우리가 진정한 승리자라는 건 이거는 깰 수 없는 진리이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때까지 수익 봤던 거는 남들보다 어떻게 매매를 조금 더 빨리 해서 어떻게 나중에 주가가 떴을 때 우리가 시세가 나왔을 때 그때 매도하는 거야말로 우리가 정확히 매도 타점을 잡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따라서 우리 여러분들은 이러한 구간을 우리가 아무렇지 않게 여길 게 아니라 우리가 갑자기 이 하방 경직 흐름 그리고 더군다나 이 시세를 유지해주는 이 박스권 모양들, 이거를 우리가 주의 깊게 왜 이렇게 잡아주고 있는지, 왜 세력이 여기서 잡아주고 있는지, 왜 여기서 거래량을 조금이라도 더 만들어줬는지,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이 의도 파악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어떤 책을 읽던 간에 어쨌든 간에 이 작자에 대한 의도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의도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옛 선조들 지혜를 우리가 이용을 하자면 지피지기 백전백승이라고 했습니다. 자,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 번 싸워도 백 번 이긴다. 이거는 절대적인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미리 알고 미리 싸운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이 시나리오 같이 공유해 나갈 거고요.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자, 이거는 우리 여러분들 이 울트라 캐패시터든 어떤 재료든 전구체든 뭐 여러 가지 이차전지 관련 쪽이 다 있죠. 근데 우리 엔켐은 많이 올랐습니다. 왜? 어차피 오를 거라는 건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일단 독점 형태가 거의 가, 가, 뭐 엄청나고요. 그리고 필수 소재죠. 자, 근데 우리가 이 필수 소재에 대해서 이거 잇고 있는 이 기업이 하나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전압을, 전압을 일정하게 조율을 해주는 우리 필수 부품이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는데, 자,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작년에 한 해 영업이익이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좋았고 추가적으로 지금 일단은 역사적인 신고가를 깨주는 모습도 보여줬고 다시 한번 거래량을 올려주는 모습까지 보여줬다는 거죠. 그리고 작년에 엔켐과 똑같은 행보를 보여줬습니다. 어떻게? 생산시설을 두 배가량 늘려주는 모습들을 보여줬다. 자, 그러면 회사의 사정이 좋지도 않고 이런 시황 자체로 이차전지가 팔리지도 않을 것 같은데 갑자기 생산시설을 늘려준다는 건 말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종목에서 같이 투자를 하면서 어떻게 다시 한번 여기서 수익을 보고 그 다음에 나머지 수익금으로 LS머트리얼즈 반등 타점에서 우리가 크게 수익을 먹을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여러분들과 무료로 함께 나눠볼 건데, 자, 예전부터 제가 많이들 강조를 드렸지만 이러한 피셜들은 제가 팩트 기반으로 그리고 시황 기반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분석 내용을 공유하고 같이 토의하고 이런 부분에서 같이 매매를 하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작은 리스크로 조금 더 우리가 가치 있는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무료로 같이 한번 우리가 수익을 맛볼 건데, 자, 우리는 갈증 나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혼자 하게 된다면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냉정한 판단을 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이러한 구간에서 서로 상부상조하면서 같이 수익을 맛볼 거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 된다? 지금 위에 보이신 번호 공일공 육사일일 팔칠공육으로 문자 엘에스라고 무조건 지금 보내주셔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왕의 귀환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다시 한번 올 것이고 지금 시나리오대로 그대로 가지고 있고 주가 예상했습니다. 우리 카톡방 들어와고 우리 카톡방 들어와 계신 분들은 이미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그쵸? 자, 이러한 구간도 우리 여러분들 같이 함께 수익 잡아갈 겁니다. 자, 지금이라도 바로 들어오셔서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